뭐야? 오, 씨발, 우리 애기들 어디 갔어? 아니, 뭐, 이, 뭐 이런 패치가 다 있어, 씨팔! 괜찮아. 다시 훔치면 돼. 나 몇 개만 다시 훔치고 하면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어, 요단씨!
어, 뭐해, 뭐해?
아, 지금 이거 화물연대 일어나가지고 내가 여기 시청에 지금 시위 참여해야 되거든.
아, 진짜 변수가 발생했어.
어.
우리 애기들이 사라졌어.
아, 애기들이 사라졌어?
괜찮아, 괜찮아. 그 트럭 연대들 뭐 시위하러 간다며 내가 그쪽에서 좀 가져올게 또.
어, 알겠어, 알겠어.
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거는. 어, 그럼 나를 준비해 놓을게. 아, 혹시 그 트럭 연대들 출발하면 알려줘.
지금 이미 출발했어.
아, 그럼 나를 거기서 살짝 가져올게, 물건들.
어, 알겠어.
어, 어. 호호. 첫날이랑 좀 달라졌는데. 근데 지금은 뭐냐면 내가 어딜 갔냐면은 시청 가서 거기 분명히 그, 그 사람들 내렸을 때 트럭 안 잠근단 말이야. 왜? 지금 광기란 말이야. 빨리 거길 가는 게 중요해. 님들 상관이 없어.
다 잠겼는데
어허.
잘 잠그고 다니는데.
기사님.
되는데.
하, 망했네 이거. 화양코인을 결국에는 구하려면은 사람들을 포섭해야겠네요. 한 명 한 명씩. 갱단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화양코인을 열 명 구하면 이백 개, 이백 개에서 삼백 개를 더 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백 개가 가능할까? 일단 한번 해보자. 아, 일단 잠깐만, 전화, 전화를 한번 해보자, 일단.
여보세요?
어, 자기야!
어.
자기 뭐해?
나 광질하고 있지.
<laughs> 갑자기 건실해.
난 자기 없으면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아니, 자기야, 그거 어때? 지금 자기랑 나랑 둘이 가족이잖아. 가족인데 차라리 우리 갱단을 빨리 만들자, 어떻게든.
진짜 좋은 생각이야.
그러니까 지금 나랑 자기랑 둘이야. 이거 좀 아는 사람 있어?
어.
좀 친한 사람?
갱단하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긴 해.
누구, 누구?
노루소 롱드리고? 어, 나초스 롱드리고.
어어어. 나초스, 아, 그래, 기억나. 어제 그 트럭, 그 트럭 쪽.
어, 어, 맞아, 맞아. 나 근데 일해야 돼가지고 끝나고 전화할게.
어, 알겠어. 그럼 화양코인 한번 사볼까? 화양코인 삽니다. 예, 여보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그 강 사장님 혹시 그 화양주화를 구매하고 계신 거를 봤는데 혹시 그 화양주화를 어디에다 쓰시려고 그러시는 건지.
어, 예, 예. 어, 저는 갱단 만들려고 합니다. 왜요?
어, 어 혹시 그 저희와 손을 잡으실 생각 없으신가요? 저...
김사님 이렇게 추진력 있는 거 처음 보네. 아, 시, 시추할 때는 사람이 맹해 보이더니.
아, 그러면 이제 아, 아, 낚시하다 보니까 이 도끼가 바짝 오르더라고요. 돈이 너무 안 벌려서 이제 좀 살짝 검은 돈 좀 만져보려고 한탕 크게 해야죠.
어어어.
검은 돈 만져서.
해봐야지. 일단은 몇 명이나 비는데. 제가 또 데려갈 사람 또 있는데 왜?
강 사장님까지 하면 한 네 명 정도?
저랑 김 사장님이랑 또 누구?
아, 김어치 사장님이랑 이제 주몽님이시거든요. 지금 이렇게 경찰로 일하고 계신데 그다음에 어제 유 사장이요.
키 뭐, 심 맹해 보이던데 괜찮아요?
유 사장이 돈이 많아.
그래요. 그 살짝 묵묵하게 하기는 해.
물주야 물주.
아, 묵묵하게 돈을 잘 벌어와. 아, 알겠습니다. 강 사장님 그러면 연락 주세요.
아, 좋아요.
예.
어, 여보세요?
어, 두바씨.
아, 예, 요르단 씨.
어, 뭐해, 바빠?
아, 지금 여기 그 뭐 트럭 그거 협상 어떻게 되는지 경찰서에서 그 이게 기자회견을 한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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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제까지 소꿉장난할 거야?
아이, 뭐 어떤 걸라고 왜?
김사장님이라고 있는데 화양코인이 좀 있대. 한 삼백 개 정도.
어.
그러니까 갱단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혹시 뭐 생각 좀 있나?
갱단하면 나지.
혹시 그 트럭 노조에 어느 정도 힘 좀 있지 않아?
아이, 그럼 있지.
그 화양코인을 좀 어떻게 좀 해봐봐 그러면.
아이, 알겠어, 무슨 소린지.
어.
그래서 이제 뭐 한두 개씩 뜯어가지고 뭐 좀 모이면은 내가 전화를 다시 줄게.
응. 알겠어. 그럼 전화 줘.
어, 알겠어, 알겠어.
어, 고마워, 고마워.
어, 나중에 보자고.
어, 어, 여보세요.
아우, 아유, 강 사장님 이제 그 강 대장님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어, 김 사장.
그 대장 자리는 강 대장님에게 드리기로 했습니다.
아,
저희가.
아니, 왜, 왜, 왜?
아, 근데 이제 강 대장님이 이제 아무래도 저희 조직을 끌고 가주실 브레인인 거를 저희가 이제 또 이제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렇게 결과가 나와서.
아니, 갑자기 왜 그거를?
저희가 저희 조직을 이끌어 주실 분을 잘 알아본 거죠.
나는 뭐 좋은데 그럼 앞으로 강 목사라고 불러줘.
아, 강 목사요?
어, 강 목사님이라고.
알겠습니다. 아, 목사님 알겠습니다.
이제 내가 이제 보스로서 궁금할 수가 있으니까 그 대체 어떻게 모은 건가?
네. 그쵸. 아, 저희 좋아요. 이제 저희 이제 제가 모은 꿀팁인데 이 이엠에스랑 경찰 쪽에 가서 조금 이제 호소를 하면은 그분들은 이제 주화를 쓸 일이 없어서 잘 먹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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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러면 일단은 내가 경찰서를 한번 가볼게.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믿겠습니다. 목사님만 믿겠습니다.
아하!
아!
아이맨.
네, 아멘.
네, 팔천 달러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어, 건네드릴게요.
오케이.
그러면 저
아이, 좋네. 어.
이거 왜 안 눌러지지?
여기 여기 가서?
아, 짜증나네 갑자기.
이십 개.
짜증 짜증나네.
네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무슨 무슨 무슨
아, 주대기님.
붕대 여기서 붕대 여기서.
잠깐 대화 좀 하실래요? 일로 일로.
알겠어요.
아, 주대기 주대기님, 주대기님 네. 직업이 무엇인가?
음, 기자요.
아, 기자. 평생 기자 이제?
네, 왜요?
아, 제가 이제 계획이 하나 있거든요. 좀 일단은 갱단을 만들 계획이에요. 우리 주대기 기자님 어떻게, 내가 뭐 기자 하신다면서요, 계속 어차피.
근데요? 그 섭주가 비리예요, 비리. 제가 볼 때는 섭주가 지금
뭐라고요? 기자권한 뺄게요, 비리로.
죄송합니다.
<laughs> 왜 깜치시는 거예요, 주대기 기자님?
저는 그냥 일상이 깝치는 거고요.
<laughs>
생겼나요?
아, 예, 맞긴 하죠.
일상에 깝치는 거고. 저는 제 팀이 없습니다. 저는 홀로서기 지금 진행 중이고.
아, 그 홀로서기 그 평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홀로서기 한다면서요, 또 그러면.
어, 네, 홀로서기 진행 중이에요.
아, 예, 알겠어요, 그러면. 뭐 생각 없으신 거잖아요.
뭐요? 화양 좋아요?
아유, 뭐 갱단 이런 거 생각 없으신 거잖아요, 아예.
아니, 뭐 깽단 생각은 있죠. 왜요?
어, 홀로서기 하시, 아니, 홀로서기 하신다면서요.
어, 제가 그랬었나요? 저 단기 기억 상실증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뭐. 아, 그러니까 지대, 아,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지대 기자님.
네, 왜요? 요단강님?
뭐 갱단 생각 있으면 말해줘요, 언제든지. 오케이?
어, 네, 지금 말할게요. 있어요.
<laughs>
서비스로 옷가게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지대기자님 오십 개 모으면 네. 바로 오세요. 진짜 이거 오늘 바로 만들 수 있거든요. 갱단?
알겠습니다.
아, 갱단 오늘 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딱 오십 개만 모아 오세요.
자, 역사적인 순간이네요.
와, 이게 모이긴 하는군요.
아,
계신 거예요?
그럼 저희 여기서 약속합시다. 저희 형제자매들과 함께 이 여덟 명은 피를 안 나눴지만 피를 나눈 형제 같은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다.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예.
맞습니다. 좋습니다. 할렐루야.
아, 참 진짜 뭐 그러면은 한번 이름부터 한번 정해볼까요, 저희?
갱, 이름을 중국어로 할 수가 있나요?
갱, 갱. 어.
안 되면 그냥 저희가 첫 번째니까 갱스터를 먹는 게 어때요?
첫 번째 아예
그것도?
어, 우리가 첫 번째니까.
간지 예, 예.
갱스터로 그냥 아예. 오케이. 그럼 이렇게 바로 갈까요? 아, 이거 하기 전에 그래도 의식을 치러야 되니까. 자, 가봅시다 다들.
제가 봤을 때는 저기 아래쪽에 세 개 모여있잖아요.
예, 이렇게 세 개 딱딱딱.
어,
저기 먼저 먹고 왼쪽 이렇게 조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 이렇게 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게 여기서 그 버티기네.
어.
아, 어차피 뭐 그 다른 그게 없으니까.
어, 죄송한데.
어.
일단은 우리가 지금 소통을 해야 되니까 무전기를 또 하나씩 사야 될 것 같아요.
어.
무전기.
야, 무전기를 사가지고 한 명이 사가지고 나눠 나눠 주자고.
수 있어요. 편의점에서.
갔다 오.
네.
아, 이거 뭐야? 뭐 자전거야? 갔다 오도록.
아니 목사님 그러면은 여기 한 명만 서 있어도 되니까 우리
어, 어. 어.
그죠, 그죠.
조직 색깔에 맞게 흰색으로 옷을 갈아입고 오는 건 어때?
어, 갔다 와 일단 다들. 나 내가 여기 있을게.
아니 근데 목사님
아, 네네네.
이게
쿨하시네.
네.
저희 그 이 서로 통성명이 안 된 것 같아서 우리 조직원분들.
그러니까 통성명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옥주 씨.
안녕, 나는 구오년생 황보옥주. 여기서 퀸을 맡고 싶어. 잘 부탁해. 나 싸움 잘해.
자, 우리 쥐대기 자매님.
저는 여기서 이제 또 재롱잔치 부리는 막내 지대기이고요. 저 여기서 열심히 인턴 역할 하겠습니다.
우리 뮤지션 노래 한곡
아, 아, 잘 춘다, 잘 춘다.
예.
자, 일단 다 사진 하나씩 싸고 우리.
아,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사진이요? 예.
어.
아니 우리 우리 쥐 쥐 어디 갔어? 쥐돌이.
그러니까 쥐.
쥐대기 어디 갔어? 쥐대기 어디 갔어?
아, 이 새끼.
여기서 지금 저희 영역 표시하고 왔습니다.
오.
자, 간다. 하나, 둘, 셋.
갱스터.
갱스터. <laughs> 존나 힘 빠져. 아니, 이게 뭐야, 씨.